대외경제정책연구원이라고 하는 이거 국책연구기관입니다. 중국 자동차 수출 세계 일 위 기록 이십삼 년 칠월 초예요. 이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이라고 하는 거는 대한민국 국민 혈세로 움직이는 조직이에요. 아니 우리 세금 갖고 중국 씨발 전기차 빠는 이런 카툰 왜 처만들고 있냐고 이 개새끼들아. 아니 왜 우리 세금으로 하냐고 씨발 새끼야. 이런 미친 연구원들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지금. 본봉은 국민 세금으로 받고, 근데 본봉만 받아갖고는 이제 애 학원비 대기가 딸리는 거야. 와이프 명품백 사주는데 그 정도는 안 되는 거야. 그러면 가입돈을 받아야 되잖아요. 아니 구찌백 사줄 만큼 나를 사랑하지 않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그때 중국 애들이 접근해갖고 만 원 좀 올려주고 해봐.
예.
돈을 준다는 거죠. 어. 이 지랄 하고 있다. 지금 대외경제연구원이 이 지랄 하고 있다. 대한민국 국민들 세금 받아갖고 이대로만 간다면 연간 수출 일 위도 노려볼만 하겠어. 근거 있는 자신감이랄까. 이 지랄 하고 있다고 이거.
미쳤지, 미쳤지, 진짜.